퓨디파이, 본명 펠릭스 아르비드 울프 셸베리, 89년생. 유튜브 좀 봤다 하면 모를 수가 없는 절대적 위치에 서있는 크리에이터 중 한 명이자 개인 유튜버 구독자 수 1위를 달성한 걸어다니는 대기업 퓨디파이. 닉네임의 뜻은 레이저를 발사할 때 나타내는 소리인 퓨와 죽음을 뜻하는 die, 그리고 평소 자신이 좋아하는 단어인 pie를 합쳐 퓨디파이로 완성. 2006년에 유튜브의 존재를 처음 발견했지만 당시 낮았던 관심도와 학업의 이유로 계정만 만들었으며 당시 채널명은 파이를 뺀 퓨디였습니다. 하지만 비밀번호를 까먹는 바람에 2010년에 새로운 채널인 퓨디파이를 만들었고 평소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 컨텐츠를 올리기로 결정합니다. 여담으로 본명 펠릭스 아르비드 울프 셸베리의 뜻은 스웨덴어로 행복한 숲의 늑대라고 합니다. 앞서 언급한 퓨디 채널은 게임 실황을 올리는 서브 채널로 쓰였지만 비밀번호를 까먹어 현재는 쓰지 않는 채널이며 8년 전 퓨디파이가 올린 유물 영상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찰머스 공과대학 중퇴입니다. 퓨디파이는 스웨덴 출생으로 예테보리라는 두 번째로 큰 도시에서 태어났으며 이 학교는 스웨덴 상위 10개 대학 중 다섯 번째로 높은 인지도와 취업률을 자랑하지만 오래전부터 게임을 좋아해서 공부에 흥미를 빨리 잃어 중퇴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부모님 몰래 자퇴해서 부모님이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되자 재정적인 지원을 모두 끊었다고 하며 이때 돈을 벌기 위해 항만부두 선장, 그림 판매, 핫도그 가판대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초반 컨텐츠는 게임, 그 중에서도 FPS와 공포게임 위주로 업로드했지만 공포게임 리액션이 생각보다 좋아 아예 고정 시리즈로 업로드했으며 특히 암네시아를 플레이할 때 어두운 분위기 외 당시엔 낮았던 목소리가 잘 어울려 초반인데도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게 됩니다.
Hey, techno music. Oh, it's... What the hell? Oh, look at that guy. Hey, Martin, Martin. Ugh.
특히 공포감을 어떻게든 없애려고 사물에 별명을 붙이는가 하면 특유의 꽁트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공포게임 특성상 플레이하는 사람도 무섭기 때문에 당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공포게임 유튜버로 활동하던 중 페넘브라 오버추어라는 게임 플레이 영상이 스웨덴 TV를 타게 되면서 인지도가 급상승하게 되며
I forgot about the doggy. I forgot. Ah! No! No! No!
이에 구독자 수도 덩달아 떡상하게 되는데 당시 약 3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중소기업 정도의 유튜버가 되었고 서서히 채널의 변화를 주기 시작. 대표적으로 매주 금요일마다 퓨디파이와 함께하는 금요일이라는 제목으로 브이로그 영상을 올렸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버튼 보유자입니다. 유튜버는 구독자 수 달성에 따른 여러 혜택과 함께 버튼을 받게 되는데 10만 명 실버, 100만 명 골드, 1000만 명은 다이아몬드, 5천만 명 달성 시 유튜버가 원하는 모양으로 커스터마이징 해주며 이때 퓨디파이가 전세계에서 최초로 5천만을 달성하면서 받은 버튼이 루비 다이아몬드라는 명칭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후 인도 음악 채널인 T시리즈와 잠시 동안 구독자 1억 경쟁이 붙으면서 아쉽게도 1등을 내주게 되고 두 번째로 1억 명을 달성하면서 레드 다이아몬드 버튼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이 버튼을 가진 채널은 전 세계에서 단 4개뿐이며 이중 퓨디파이만 유일하게 개인 채널입니다. 장난기가 상당히 많은 편으로 유명한데 과거 자신의 집 거실에서 VR 컨텐츠를 찍던 중 소리를 질러대는 바람에 건물주가 항의하는 일이 있었으며 당시 카메라맨과 복장이 이런 상태여서 게이라고 생각하고 경고 없이 쫓겨난 적이 있습니다. 또한 100만대 받은 골드 버튼을 잃어버려 다시 받고 싶어서 부계정을 만들어 구독자들에게 눌러달라고 부탁했고 정확히 16시간 만에 달성 후 삭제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기록은 블랙핑크 제니가 11시간 만에 개인 채널 100만을 달성하면서 깨지게 됐습니다. 마르지아라는 2살 어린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패션 유튜버로 활동했지만 적성에 맞지 않아 비교적 짧게 활동한 것에 비해 본국 이탈리아에선 패션 유튜버 구독자 수 2위, 각종 기업과의 콜라보와 직접 제작한 화장품 리뷰가 인기를 끌면서 해외로 나가면 연예인 못지않은 인지도를 자랑합니다. 퓨디파이와는 2011년부터 교제를 시작해 올해로 10년을 넘겼으며 첫 교제일로부터 정확히 8년이 되던 해에 결혼했습니다. 한국에 방문했었습니다. 당시 문화재 위주의 여행이어서 크게 기억나는 것은 없었지만 평소 다시 가고 싶은 국가 중 하나라고 말했으며 이는 그가 진행했던 컨텐츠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 네이버 웹툰 봉천동 귀신 영문판 탐방을 시작으로 강남스타일 춤추기, 한국 미용제품 리뷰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했었으며 LA 한인타운에 방문했을 때 가게에 걸린 GD 사진을 보고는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Stop.
또한 한국 공포게임, 그 중에서도 화이트데이도 플레이했지만 유저 영문판 패치에 버그가 많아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옆나라인 일본도 상당히 좋아하는 편으로 각종 피규어를 모으는 것은 물론 일본에 집도 샀을 정도이며 첫 여행부터 마음에 들어 결혼식을 일본에서 할까 고민했지만 나중에 은퇴 이후 일본에서 지낼 것을 대비해서 집을 샀다고 합니다. 때문에 일본 자택에 여러 가전과 귀중품을 일부 옮겨다 놨었지만 본방송을 영국에서 하다 보니 도둑이 들어 2019년 기준 자택 재산의 90%가 털렸다고 합니다. 아내 마르지아와 런칭한 의류 브랜드 츠키의 공동 설립자로 츠키는 일본어로 달이라는 뜻입니다. 브랜드는 일본어지만 모든 생산과 제작은 캐나다에서 진행하며 팬들의 화력이 BTS 아미와 맞먹는 정도라 한 달 만에 매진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구독자 1억 명 유튜버답게 수익이 어마어마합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정보에 따르면 2015년에만 벌었던 수익은 약 90억 원, 2016년 포브스 선정 수익이 가장 높은 유튜버 1위로 퓨디파이가 뽑혔고 당시 1,500만 달러, 한화 약 168억 원을 벌었으며 자신의 자산에 대해 얘기하는 영상에서는 447억 원보단 많지만 1조 3천억 원을 가진 유명인보다는 작다고 말했습니다. 구독자들을 브로라고 부릅니다. 영상 클로징에 주먹을 갖다 대면서 brofist라고 말한 것을 시작으로 팬들은 bro, 퓨디파이는 Leader of Bro라는 호칭을 가지게 되었는데 팬덤의 크기가 워낙 거대하다 보니 브로 아미라는 흡사 BTS의 아미 같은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T시리즈와 구독자 1억 명 정전 당시 브로들의 압도적인 화력으로 한 달 동안 평균 600만 명의 구독자가 늘어났고 대형 브로 중 한 명인 미스터비스트의 홍보로 인해 한 달 동안 늘어난 브로의 수만 약 1000만 명 가까이 되었다고 합니다. 작가입니다. 책 제목은 This Book Loves You, 이 책은 당신을 사랑합니다로 출판되자마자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1위를 찍었고 퓨디파이 피셜, 읽기 싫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쓴 책이라고 합니다. 팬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이렇게 이미지와 함께 짧은 조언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오히려 좋았다고 하며 여담으로 책 홍보 영상도 올렸는데 책을 읽고 감명받은 사람들이 모두 본인입니다. 퓨디파이 게임도 있으며 이름은 레전드 오브 브로피스트, 직역하면 브로피스트의 전설입니다. 2015년에 출시한 플랫포머 게임이며 현재는 스팀에도 출시, 반응이 나쁘지 않은 편으로 퓨디파이 본인이 직접 플레이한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퓨디파이가 직접 제작에 참여한 게임으로 제작 기간은 약 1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수술 시뮬레이터 2013에서 퓨즈볼이라는 퓨디파이 이름을 딴 외계인 장기가 있으며 이는 개발자가 퓨디파이의 팬이라서 추가했다고 합니다. 기네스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2013년 당시 구독자 1200만 명 달성으로 기네스 정식 보유자가 되었고 2021년인 지금 개인 구독자 수 1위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독자 1위 퓨디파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여러 인물을 알려주는 유튜버 공시생 J군이었습니다.